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도 계속 선글라스를 끼고 있습니다. 많은 양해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타불이의 전략과 부화뇌동의 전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종부세 고지서를 받으셨을 겁니다. 2배 이상 오르셨습니까? 재산세가 2배 이상 올랐으면 종부세도 2배 이상 오를 겁니다. 깜짝 놀라셨죠? 참 힘들 겁니다. 이거 보유하자니 종부세로 계속 이렇게 언제까지 매년 2배씩 2배씩 이렇게 해야 되고, 팔자니 이게 국가한테 7, 80% 날아가는 거고, 이게 참 어려운 거죠. 도대체 다주택자가 다주택자하고 무슨 원한이 있어 가지고 그러냐. 우리가 뭐 나라를 망쳤냐, 뭐를 망쳤냐. 민간에서 임대 공급할 걸 우리가 해왔지. 그동안 등록해서 하라 해서 등록했고 의무 지키라 해서 의무했고 그런 건데 왜 그렇게 자꾸 투기꾼으로 말아서 이렇게 하느냐, 너무하다라는 이제 볼멘 소리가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 근데 이렇게 사정없이 이렇게 망치질을 하고 머리를 때리고 뭐를 해도 어쩔 방법이 없다. 방법이 뭐를 어떻게 하겠느냐. 가진 자가 함부로 이렇게 막 이렇게 반항하고 저항하고 그런 게 쉽지가 않죠. 뭐든지 가지게 되면 순한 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가만히 보면 있죠. 항시 이 정부가 하는 이 부동산 정책을 보면요, 서로가 대립, 분열, 냉소, 막 증오 이런 식의 전술을 쓴다 이거예요. 서로가 분열을 시키는 거예요. 2, 제2 그런 전술처럼. 이쪽에 다주택자가 있으면 이쪽에 무주택자일 거 아니에요. 서로가 분열을 나눠버리는 거예요. 딱 나눠가지고 이렇게 대립을 시켜버린다 이겁니다. 이쪽에 아파트가 있잖아요. 아파트 가진 사람들하고 월세 사는 사람들하고 나눠놔요. 그렇게 해가지고 막 대립하게 만든다 이거죠. 이 공공임대 임대하는 주택 하는 사람하고 또 대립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강남에 사는 사람하고 강남 아닌 사람들하고 비강남 사람들하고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또 대립을 하게 만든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그것도 있잖아요. 이쪽에 외고 다니는 사람들하고 턱 먹고 다니는 사람하고 안 다니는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나눠 놓잖아요. 또 이쪽에다가 또 이제 미국 유학 간 사람들, 미국 유학 간 사람하고 미국 유학 안 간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나눠 놓잖아요. 그러니까 항시 나눠 가지고 대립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짱돌 던지게끔 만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부는 당신들을 위해서 내가 유해 주겠다. 이 사람들이 뭔가가 이 아빠 다주택 가진 사람들 투기해 가지고 주거 안정을 해치고 있고, 뭐 아파트 가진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원상이고 원상이고 이게 불로소득 가진 사람들이다. 외고 다녀가지고 왜 이 부의 세습이 이렇게 교육으로도 이루어지느냐. 강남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항시 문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건 미국 유학 간 사람들은 왜 이렇게 대립을 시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이게 이 사람들한테 부화뇌동하는 거예요. 부화뇌동을 시키는 겁니다. 부화뇌동이라는 거는 그야말로 별 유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천둥이 칠 때 같이 그런다는 거죠. 천둥소리 함께 한다. 천둥소리 함께 한다는 말인데, 이 부화뇌동이라는 말이 이 정치권에서는 상당히 많이 쓰죠. 부화뇌동, 부화뇌동 하지 마라. 그런데 우리 그 공직생활 해보면 조직생활도요, 항시 누군가를 타켓으로 잡으면요, 이 사람들한테 부화뇌동을 시켜요. 부화뇌동. 싸가지 없고 나쁜 애고 뭐 이렇게 누군가를 타켓을 받으면 전부 다 이쪽에다가 그냥 짱돌 던져버리는 거예요. 카더라 통신에 그냥 뭐뭐 하더라, 뭐뭐 하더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이 사람들이 그냥 다 그냥 맞아 맞아, 그저 싸가지가 없었지 막 이런 식으로 왕따 시키려고 한다 이거예요. 이 부화뇌동이 그렇게 사람들이 잘해요. 왜? 조금만 좀 잘난 사람이 있으면은 막 시기 질투, 이거 이 본능을 그대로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옛말에도 그 애기 옛날에 공례 이런 말이 나온대요. 다른 사람의 말을 함부로 따라하지 마라. 함부로 따라하지 마라. 다른 사람의 의견에 함부로 동조하지 마라. 그 옛날 진짜 춘추전국 시대에도 그 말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본능이 원래가 부화뇌동한다 이거예요. 뭔가를 카더라 통신을 뭐 만들어 버리면, 제가 보면은 어디 감찰 같은 데 있잖아요. 감찰은 자기 거를 숨기기 위해서 뭔가 누군가를 자기한테 뭔가를 위해를 주고 뭔가 씁쓸하게 하는 사람 타켓에 있으면 타켓에다 뭔가 카더라 통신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일일 보고 하듯이 뭔가를 돈을 받은 것 같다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정부 보고를 해버리고 흘려버리면 사람들이 막 이렇게 짱돌 던져버리는 거예요. 카더라 통신에. 그러니까 그런 본능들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공자님은 논어편에 부화뇌동이라는 단어를 언급했대요. 그래가지고 군자는 남을 자기처럼 생각한다 이거예요. 군자는 자타불이, 불이가 아니고 불이가 서로가 다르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같이 생각한다 이거예요. 둘이 아니다 이거예요. 같이 군자는. 근데 속이는 서로가 다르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뭐 카더라 통신하면 부화뇌동 해가지고 막 짱돌 던지고 냉소하고 분열하고 증오하고 마치 내가 너 가르치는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나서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군자는 남하고 둘이 같이 아니다, 내 몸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진리의 세계가 바로 이런 거래요. 그러니까 함부로 남을 해치지 않는다 이거예요. 마치 자신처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하고 조화를 이룬다 이겁니다. 조화를 이루지만은 조화를 이루면서 각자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한다. 충실한다 이거. 충실. 충실한다 이겁니다. 충실. 그야말로 거짓되지 않고 자기 역할에 사심 없이 일을 한다 이겁니다. 자기 맡은 역할을. 하지만 소인은요, 충실하지를 않아요. 이게 항시 자기 사심을 채워요. 그러니까 이익을 채운다 이거. 이익을 쫓아다니기 때문에 소인은 이익만을 쫓음으로 이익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만 서로가 같이 하려고 한다 이거죠. 그리고 남하고는 조화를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본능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이 사람의 본능을 그대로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머리가 아주 발달되어 있다, 정치인들한테는. 그러니까 이 부화뇌동을 하게끔 하는 게 아주 탁월한 그 전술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공조직, 공직이라든지 이런 데도 보면요, 제가 볼 때는 뒷돈 받고 뭐 그런 사람들이요, 재주를 좀 잘 부려요. 그리고 딱 또 그게 쫙 숨어서, 아, 이게 눈치라도 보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노골적으로 해요. 왜? 자기 주변의 사람들 다 그렇게 깔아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인사길목 잡고 나한테 충성할래 말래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들끼리 패를 만들어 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조직을 장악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뭔가가 이익만을 쫓아다니는, 공조직이, 공직이 사익의 어떤 집단화 돼버렸다 이거예요. 제가 볼 때는 공직이 무너졌다는 거는 뭐 어디 증거를 조작을 한다든지 뭐 자료를 공문서를 폐기한다든지 이렇다는 거는 그야말로 사익을 추구하는 그런 집단화가 돼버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무원을 어떻게 믿어요? 공무원이 국민에 대한 봉사자가 돼야 되는데 누구의 이익을 쫓아다니는 그 하수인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국민은 황당한 거죠. 황당한 일이 벌어져 버린다 이거죠. 근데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런데요, 서로가 이렇게 대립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대립하게 만들어 놓고, 근데 이쪽은 이쪽이에요. 우리들은 우리들끼리다. 이게 권력의 내로남불 산성을, 내로남불 항시 말하자면 산성을 여기다 쌓아요. 권력은요, 절대 국민 편이 아닙니다. 약자 편이 아닙니다. 권력은 권력 가진 사람들 자기들 편이에요. 자기들만의, 그들만의 리그가 이루어져요. 그들만의 리그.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득권화 되는 거죠. 기득권의 주체가 정권이 바뀌면 너 이제 그만해, 우리도 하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대한 환상을 버리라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같은 경우는 제 사법연수원 동기생인데 32살에 그 합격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45살에 국회의원을 했으니까 그 사람은 이 나라의 기득권이에요. 기득권. 그런데 본인이 이제 어떤 저항 세력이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해의식을 가진 그거는 아닌데, 아파트에 대한 환상을 가지라 하는데 본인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쪽에서 전부 다 타도해야 된다고 이렇게 적폐다고 이렇게 말을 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이쪽 내로남불 산성 안에서는요, 내로남불 산성 안에서는요, 이 안에서는 자기도 자기 자식 외고로 보내고 자기 스스로도 다주택자고 아파트 선호하고 자기들이 아파트 선호하고 또 강남에 살고 있고요. 또 자식들 다 미국 유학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남보고는 뭐 하지 말라고 그러는 환상을 버리라고 하고 자기는 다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자타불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너희들이고 우리는 우리는 우리고, 그러니까 우리 이야기, 이쪽은 인간이 사는 세상이고 이쪽은 짐승이 사는 세상이니까 함부로 우리 인간 세계에 함부로 간섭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그 말에 공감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게 내로남불이 너무 심하다 이거예요. 내로남불이. 그러면 내로남불이 심하다 하면은 자기가 고개 숙이고 아 미안하다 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하죠. 왜? 애당초 이 내로남불이 자타불이다 이거. 이쪽 세계의 사람하고 이쪽 세계의 사람이 틀리다 이거예요. 이쪽 세계의 사람이 짐승한테 뭐를 미안하다고 해요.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미안하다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 제정신을 가진 사람이 이럴까? 아, 왜 그럴까? 하면서 설마 제정신을 가지고 그 하지는 않았겠지. 뭔가가 이렇게 의문을 가지잖아요. 의문 가질 필요가 없어요. 당초 이쪽 사람들은 자기들만의 리그를 가지기 위해서 이 내로남불 전략을 아예 그냥 전략에 판을 이렇게 짠 거예요. 짠 거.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 24전 24패 24번의 대책이 나왔다. 왜 저럴까? 제정신을 가지고 왜 저럴까? 라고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그냥 그 사람들은 그렇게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고의로 한다라고 봐야 된다 이겁니다. 고의로, 일부러 한다 이거, 일부러. 그러면 왜 실패할 일을 일부러 하느냐? 그거는요, 제가 볼 때는 이 주택만큼 세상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이 세계에 사는 사람들의 관심사를 전부 다 한쪽으로 몰아버릴 수 있는 것이 주택이에요. 주택. 건물이나 빌딩 이거 건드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주택만 집중적으로 그냥 한 놈만 패듯이 주택 하나만 계속 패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쪽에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 버린다 이거, 모든 관심사가. 근데 관심사를 그렇게 밖으로 돌려놓고 도대체 그러면 내로남불 산성 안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거예요. 이 내로남불 산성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검찰이나 감사원이나 사정기관들은 전부 다 이거를 찾아야 된다 이거. 이게 지금 이쪽에서 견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국회의원들이나 야당이나 뭐나 다. 도대체 이쪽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쪽에서 비리가 벌어지고 있는지, 부패가 벌어지고 있는지, 위선이라는 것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이런 거를 찾아야 된다 이거예요. 지금 라임이나 옵티머스 뭐 이런 사건, 사기 사건들이 도대체 왜 벌어지느냐? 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가요? 자기들끼리 나눠 먹는 식의 그런 성격의 사건들이 아니냐, 권력형 게이트 아니냐 이거죠. 그러면 똑같은 전략을 이렇게 보면요, 여기는 항시 좋아하는 것이 아니, 좋아하지 않아요. 이쪽은 좋아하는 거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 부동산도 마찬가지잖아요. 항시 좋아하는 거는 월세, 싫어하는 거는 소유, 뭐 다주택, 뭐 이런 거잖아요. 항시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는데 이쪽은 태양광을 좋아하잖아요. 태양광을 좋아하는데 원전은 아주 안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폐쇄시켜 버렸잖아요. 폐쇄시켰는데 이 자타불이의 전략에 의해서 내로남불 산성에 꼭 이 원전이 또 이렇게 원전이 이쪽으로 가 있더라니까요. 원전이 어디로 가 있냐 이거. 북한에다 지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남한에 있는 거를 가장 여기가 수출 돈이 들어오는 몇십 조의 돈이 들어오는 이 사업을 이걸 폐쇄해버리고 갑자기 잘 나가는 걸 폐쇄해 가지고 북한에다 지어준다? 그게 5월달이라는 거 아니에요? 2018년 5월달. 그런데 이쪽에 1차, 4월달에 1차 정상회담 있고 5월 말에 2차 정상회담 있는 이 사이에 이 문건이 지금 발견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를 조선일보가 단독을 보도했다는, 왜 단독이에요 그게? 언론사들이 떼거지로 나타나 해가지고 이거를 집중적으로 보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 586 세대들이라 하잖아요. 저도 586 바로 그 세대인데, 그때 이제 이렇게 언론사에 들어가 가지고 뭐 세상을 위하고 뭐를 하는 동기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는데, 나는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 꿀먹은 벙어리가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 젊었을 때 그 순수함이 다 어디로 가버렸냐? 이익을 쫓아서 뭐를 어디로 가느냐? 왜 꿀먹은 벙어리가 되느냐? 아닌 거는 아니다고 해줘야 될 사람들이 전부 다 입 다물어 버리고 있다 이겁니다. 입 다물어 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나라가 도대체 어디로 가려고 입 다물고 있느냐. 그러니까 언론이 언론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욕을 먹어도 싸다 이거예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면은 뭐 민주화 투쟁을 했고 뭐를 했느냐 이거예요. 민주화 투쟁 이제 그만 좀 우려먹어라. 그러면 본인들이 이익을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죠. 이익을 위해서, 사익을 위해서 이제 사익 집단화가 돼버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북한에 가가지고 원전을 한다? 아니 이쪽에다가 뭐를 이렇게 해놓고 나서 또 이쪽 내로남불 산성 안에는 원전을 북한에다가 건설해 준다. 아니 그러면은 우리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우리 지금 종부세 두 개 또 두 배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공시가격 올려버렸기 때문에 또 이제 그 뭡니까, 건강보험료도 또 7.9%인가 더 올라가고, 뭐든지 지금 준조세가 다 올라가잖아요. 하다못해 그 신호등 과태료 있잖아요. 과속 단속 뭐 이런 것도 내년에는 책정이 더 많이 돼 있다 이거예요. 목표치가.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그렇게 끌어들여 가지고 도대체 우리 세금을 도대체 어디다 쓰냐 이거예요. 이런 데다 쓰려고? 내로남불 산성 안에다가 자기들끼리만의 그들만의 리그에다가 뭐를 쓰려고 하는 거냐 이거예요. 도대체 우리 세금 어디다 쓰느냐, 어디다 쓰느냐 이거에 대해서 지금 감사원이 감사하고 있느냐. 지금 ING형의 이런 사업이라든지 정책을 감사하고 있느냐. 감사 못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그러니까 자기 역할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자타불이면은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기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지 않느냐. 못하고 있다면 이익만을 쫓고 있는 집단이다 이거죠. 이익만을 쫓고 있고 이익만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만 끼리끼리 하고 있다, 하려고 하고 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저도 이렇게 돈 있는 세금 사건 큰 몇천억짜리 사건 해보면 그럼 꼭 세작이 있습니다. 세작이. 바로 내 옆에 나를 이렇게 도와주는 것처럼 하는 사람이 세작 노릇, 나를 감시하고 나를 이렇게 뭐 하고 있는가, 뭐를 뒤져보려 하고 내 컴퓨터 뒤져보려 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저는 국세청에 그리고 다닐 때도 내 업무용 컴퓨터 있잖아요. 내 업무용 컴퓨터에 뭐가 이렇게 써져 있는지를 모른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어느 날 와보니까 아침에 출근해 보니까 내 거 컴퓨터를 다 싸그리 없애놔 버렸더라고요. 예. 뒤져가지고 어떻게 비번 알아가지고 해가지고 내 있는 한글 문서가 전부 다 갈아엎어져 버린 거예요. 그 정도로 사람들이 뭔가가 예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비밀을 알 것 같다. 비밀이 노출될 것 같다. 그러면은 막 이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달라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공조직이 완전히 사익집단 됐다 이거죠. 저는 그때부터 옛날부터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감찰이 어떻게든지 <laughs> 나만 보면 경기 일으키려 하고, 마치 내가 무슨 돈을 받아먹고 뭐 사건 하는 것처럼 카더라 통신을 뿌리고 그렇게 한다 이거예요. 나중에 <laughs> 그 사람이 감찰에서 나와가지고 도대체 근거가 뭐냐라고 했을 때, 아, 내가 자기가 이렇게 내 방에 들어왔을 때 내가 아주 깜짝 이렇게 놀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보고, 아, 저 사람이 돈 받고 일하는갑다 막 이런 식으로 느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카더라죠. 그러니까. 근데 오히려 자기가 내가 볼 때는 내가 그 사람을 더 의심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든지 사람이 자기 비밀이 들키면 가만히 안 놔둔다. 어떻게든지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내로남불 산성으로 이렇게 엿보려고 뭔가를 내치려고 이렇게 한 번씩 감사하고 뭘 하려고 하면 가만히 안 놔둔다 이거예요. 뭐 어떤 식으로든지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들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막 뭐를 짱돌을 던지게끔 만들어버린 거죠. 부화뇌동, 야 부화뇌동해라, 부화뇌동해라 오더 주면은 막 부화뇌동 하는 거예요. 이 집단화 돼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뭐 그래가지고 부화뇌동이라는 건 뭡니까? 그냥 관념 있잖아요. 관념 이런 거 다 이런 허구잖아요. 정의 이런 거. 네? 이런 것 가지고 세뇌를 시켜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동이 진짜 나라를 위해서 뭐를 위하는 일이고 뭐가 정의를 위하는 일이고 막 이런 식으로 세뇌를 시켜버리면은 사람들이 그게 자기가 참인 줄 알아요. 참인 줄 알아가지고 자기가 하는 행동에 정당성을 부여한단 말입니다. 그게 이제 맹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그 맹신이 너무 강해지면은 이제 사입이 신도화가 되는 거고 종교 집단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종자들이 이제 그야말로 종교적인 광신도화 되어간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 이익이, 정치인들이 이 전략을 너무 잘 써먹는다. 공조직에서도 부패한 집단들이 이 전략을 너무 잘 써먹는다. 그러니까 도대체 공조직에서 증거가 조작이 됐다. 뭐 이렇게 공문서가 폐기됐다. 그것도 노골적으로. 그게 가능한 일이냐 이거예요. 도대체 그러면은 우리 댓글에서 이렇게 보면요. 그러면 탈원전부터 부동산까지 죄다 고의로 했네? 라는 식이에요. 이 정권의 실체가 뭐냐? 나라는 망하지만 정권은 계속 유지한다? 이런 전략으로 가느냐? 이거는 이 정권은 상명하복식의 정권이다. 북한의 이중대인가? 도대체 양두구육, 이중성, 위선, 도대체 믿지를 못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거짓말도 전략 전술이라 하면은 이게 뻔뻔한 것이 특징이고 양심이 없는 게 특징 아니냐. 이것도 나라냐. 내로남불, 부정부패, 비리, 온상, 언행 불일치. 개혁주의자는 마치 자기가 선을 행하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도대체 세금 어디다 쓰냐. 권력은 내 편이 아니다. 그들끼리 편이다. 저걸 이렇게 하는다는 거는 그거는 여적대 아니냐. 그리고 이 국민은 이거를 보면서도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 그 나약함. 알고도 보도 안 하는 언론은 또 뭐냐. 피 같은 내 세금이 왜 북한에다가 이제 지원이 되느냐. 북한에 왜 우리도 받지도 못하는 백신을 공급한다 하고 철도를 건설해 준다 하고 막 이렇게 하느냐. 그리고 원전을 무상으로 건설해 준다면 그거는 원전을 북한에다가 증여를 하는 건데, 우리 국민은 뭐를 조금만 하더라도 이익을 증여한다면 증여세 때리고 막 세금으로 때리면서 북한에다는 왜 무상으로 증여를 하느냐. 이건 미친 것 아니냐. 가정스럽고 교활하고 위선의 끝판이다. 도대체 이 세상에 정부 지원이라는 건 없다 이거죠. 공짜가 없다. 정부가 뭐 우리한테 50만 원, 100만 원 준 거, 그 공짜가 아니다 이거. 전부 다 그게 우리 납세자의 돈이다 이거죠. 세금 걷어간 돈이다. 지역 건보료가 9%가 또 인상이 된답니다. 그리고 내가 내 집값을 내가 올렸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1주택자는 막 특히 은퇴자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 이게 지금 현장의 민심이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 정부는 이거를 어떻게 귀담아 듣느냐. 그런데 어차피 이 전략 자체를 고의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런 방법 미동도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참 착잡한 거죠. 여러분 모두 일단 건강하셔야 됩니다. 좋은 세상 보시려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